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누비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짝 배기 스타일로 나온 누비 바지입니다. 기존에 저희가 플리츠 누비 바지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걔랑 패턴이 살짝 틀리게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중간 패턴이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누비 바지이고요. 주머니 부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부분도 고무줄 지금 느슨하게 넉넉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어, 팔팔이신 분까지도 가능하지만 이게 배기 핏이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고 팔팔이신 분은 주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검정색이고요. 다른 색상으로 다시 상색껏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옆으로 주머니 두 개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누비 패턴은 지금 이런 누비 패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부분에 누비 패턴, 어, 배기 스타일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어, 검정 색상입니다. 제가 지금 위에다가 저희 인타티랑 같이 착용했고요. 인타티 이 패턴도 꽃 모양 패턴이 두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조금 큰 꽃무늬 패턴이 있었고, 얘가 조금 꽃무늬 패턴이 자잔하게 들어가 있는 패턴이 있었고, 원단도 살짝 다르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어, 저희 플리츠 티 하나 입으시고 바지 이것만 하나만 착용하셔도 너무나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어, 누비 바지입니다. 거기다가 이런 누비 조끼 같이 착용하셔도 되고요. 이 누비 조끼랑 이 바지는 이런 식으로 패턴 자체가 지금 같게 나왔기 때문에, 어, 세트 느낌으로 같이 입으셔도 되고 따로따로, 어, 구입하셔도 됩니다. 세트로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 어, 이거를 세트 느낌으로 입으실 때도 같은 색깔을 주문하셔도 되지만 검정색에 이렇게 착고로 이런 조끼 이렇게 구입하셔도 되고, 또는 검정의 베이지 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조끼랑 바지 색상이기 때문에, 어, 바지랑 색상을 같은 원단 느낌, 세트 느낌이지만 색상을 다르게 해서 입으셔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저희가 플리츠 누비 바지가 지금 세 종류가 나오고 있고요. 삼 온스의 두꺼운 바지가 있었고, 얘가 이 온스 느낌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패턴의 바지였고, 지금 얘 이 바지는 지금 이 온스 이 바지보다도 조금 더 얇게 나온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 일 온스 정도의 누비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살짝 화면을 낮춰서 보여드릴게요. 배기 스타일 바지이기 때문에 이런 핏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 그리고 허리가 되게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넉넉하게 늘어나는 바지고요. 어, 고무줄 자체가 빡빡하게 허리를 조이는 고무줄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제가 지금 검정 바지에 검정 조끼 세트 느낌으로 한번 착용해 봤고요. 이 조끼도 양옆으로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바지 자체도 지금 바지는 이렇게 포켓이 옆으로 들어가 있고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는 조끼랑 바지 세트. 세트로 같이 입으셔도 되고 따로따로 어, 입으셔도 됩니다. 여기다가 저희 플리츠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는 누비 롱 코트 같이 입으셔도 멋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같이 플리츠면서 얘가 누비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 입으시면은 겨울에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자켓과 어, 누비 바지 조끼 세트입니다. 누비 바지는 지금 어, 일 온스 정도 얘가 되는 느낌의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조금 더 도톰한 거 원하시면은 이 온스 바지. 꼭 이게 원단이 세트 느낌 아니더라도 조끼랑 바지는 살짝 패턴이 틀려도 어, 입으시면은 전체적으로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예쁘게 잘 어울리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플리츠 어, 패턴 누비 자켓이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어, 지금 이 온스의 바지랑 다시 한번 비교해 드리자면은 이 온스의 바지는 이런 패턴이지만 얘가 패턴 자체는 틀리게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멋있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같은 패턴의 바지랑 조끼를 주문 안 하셔도 조금 바지를 도톰한 거를 원하시면은 이 이 온스 바지에다 이렇게 조끼를 주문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은 바지 검정 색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바지 색상은 그레이 색상입니다. 다시 낮춰서 상세껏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패턴이고요. 지금 그레이 색상이랑 차콜 색상이 살짝 어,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면은, 아, 얘가 그레이 색상, 그리고 얘는 브라운 색상. 죄송합니다. 차콜이 아니라 브라운입니다. 브라운이랑 그레이 색상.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느낌. 살짝 어, 비슷해 보이지만 얘가 브라운기, 얘가 그라이, 그레이 색상. 그레이 색상이 연한 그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게 검정 색상. 색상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얘가 그레이 색상입니다. 바지. 그레이 색상 바지에다가도 이렇게 베이지 색상 조끼 같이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아니면은 같은 또 위아래 세트 느낌으로 그냥 색깔을 맞춰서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그레이에 또 그레이 이렇게 조끼 입으셔도 되게 예쁘죠? 이렇게 멋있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안에다 입은 이 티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인타티고요. 또 이 안에서 안으로 받쳐 입기에 정말 예쁜 티가 또 저희 와플 긴팔티 있기 때문에, 어, 티는 선택하셔서 같이, 어, 입으시면 되실 것 같고, 지-, 저는 지금 위에다가 조끼랑 같이 착용한 상태가 그레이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 다시 상세껏 살짝 화면 낮춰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배기 스타일의 바지. 저번 이온스 바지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더 얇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여기다가도 조끼 이렇게 차콜 색상, 아이보리 색상에는 이런 차콜 색상 조끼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시고, 같이, 어, 세트 느낌으로 그냥 아이보리색 이렇게 조끼 같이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단추가 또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에 있는 이너티를 조금 검정색이라든지 조금 더 진한 색깔 입으시면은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 위아래 입으실 때는 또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색상입니다. 정말 멋있는 색상이에요. 이, 어, 겨울일수록 여름보다도 아이보리 색상을 더 찾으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누비이기 때문에 포근해 보이는 따뜻한 감이 있는 색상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보리 색상 바지, 베이지 색상입니다. 어, 베이지 색상이 살짝 브라운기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이런 브라운 계열의 조끼 같이 하셔도 되고, 어, 똑같이 베이지 색상의 조끼 같이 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얘가 브라운 색상을 댔을 때 느낌이고요. 같은 베이지 색상을 세트 느낌으로 입었을 때의 느낌입니다. 얘가 베이지색 바지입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렇게 브라운 색상도 조끼와 같이 색상으로, 어, 세트로 입었을 때 느낌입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겨자 색상입니다.
겨자 색상도 지금 제가 세트로 느낌 입었을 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세트로 입었을 때는 같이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또는 겨자 색상도 이런 검정 색상이나 그레이 색상 등을 같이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같이 세트 느낌이랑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상태껏 보여드리면은 플리츠 누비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색상 여섯 가지 보여드렸고요. 어, 세트 느낌으로 같은 색상으로 주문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주문하셔도 되고, 어, 이 일 온스의 바지가 조금 얇, 얇아서 조금 더 도톰한 거 원하시면은 이 온스의 도톰한 바지에다가 패턴은 틀리지만 패턴이 틀리더라도 조금 전에 보여준 것처럼, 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플리츠 자켓 코트나 같이 입으시면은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어, 배기 스타일의 누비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